네, 거기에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한번 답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시작. 죄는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혹은 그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렇게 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라는 것은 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함에 부족한 것. 우리가 순종하라 그랬는데 그게 부족한 것도 죄고, 그 다음에 어, 또 적극적으로 그 법을 어기는 것, 어기는 것도 죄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거 하라 그랬는데 어, 그걸 부족하게 한 것도 죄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하지 말라는 것을 범한 것도 어, 죄라 그렇게 어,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죄의 기준이 뭐 뭐냐 하면은 어, 절대적으로 교회는 성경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준이 하나님이 어, 그 기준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바로 기준인 것입니다. 그것은. 그래서 사실 그 우리가 아담이 그 죄를 처음에 범할 때에 범할 때에 그 하나님께서 이제 법을 주셨잖아요. 선악과를 따먹게 하지 말라는 법을 주셨는데 어, 사실 거기에는 생명과를 따먹고 우리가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어, 그 법도 같이 주셨거든요. 그런데 아담이 그 법을 어겼습니다. 어겨서 그, 그 기준이 바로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담이 뭘 가졌어야 되냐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절대 기준이 하나님 앞에 그 기준을 가지고 있었어야 되는데 그것을 누가 무너뜨리냐 하면은 사단이 무너뜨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고 하는 그 절대 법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에게 사람의 그, 그 풍성한 자유의 의지를 주셨던 정말로 자유가 빛나는 아름다운 장소가 에덴 동산이었습니다. 아마 하나님의 형상대로 안 만들었으면은 선악과도 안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빛나게 만들었으면은 선악과를 만들고 생명과를 만들어서 그것을 선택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랬는데 그 절대법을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단은 뭐라 그러냐면은 죽지 않겠다. 하나님은 죽는다 그랬는데 죽지 않겠다고 하면서 네가 하나님에 의해 있는 게 아니라 네 스스로를 결정할 수 있는 범위에 있다고 가르치는 거예요, 사단이. 그래서 네가 그거를 절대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네가 하나님처럼 돼가지고 내 눈이 밝아지고 죄도 알고 이런 것도 다 알아간다. 이렇게 얘기하게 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 기준을 아주 모호하게 애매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성경은 지금도 명확하게 죄의 기준을 하나님 말씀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부족한 것, 또 죄고 어기는 것, 적극적으로 어기는 것도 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도덕이 기준이 아니고 도덕은 시대마다 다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성경도 해석하면 달라질 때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인 기준이 있습니다. 그 기준에 합당한 것이 바로 어, 우리가 그 죄의 기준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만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가 하나가 성경에는 그 기준을 뭘로 하냐면 십계명으로 어, 이렇게 요약을 해놓았습니다. 십계명으로 요약을 해놨고 그 계명을 벗어나는 것, 모자라는 것, 이런 것들을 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 믿는 게 왜 죄냐 하는 것은 결국은 뭐냐 하면은 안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만 죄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굉장히 많이 모자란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계명을 얘기해 주고 있어요. 이것을 먼저 두었고 피조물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규칙이고 규율이고 이것을 어기는 것을 죄라 그렇게 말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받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에 대한 계명을 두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계명을 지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러면 우리가 이걸 다 지키는가 하면서 우리는 못 지킵니다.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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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하면은 우리가 행위 언약, 즉 우리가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어떤 법을 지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땅에서 보통 생육법으로 태어난 모든 인간은 그가 누구든 간에 사람들이 그를 신으로 섬겼든지 성인으로 섬겼든지 누구든 간에 보통 생육법에 태어난 모든 인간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은 행위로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은혜 언약이라고 합니다. 은혜 언약. 성경에서는 그러니까 성경 교리가 이처럼 빛나고 잘 되어 있습니다. 세상에 모든 기준을 세울 수 있을 만한 충분한 근거와 능력이 되고 우리의 지성적으로 한계적인 지성을 가짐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기준을 하나님 말씀에 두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행인 것은 여러분과 제가 그래도 하나님의 은혜로 거듭났고 그 은혜에 의해서 우리가 십계명, 어, 범죄치 않으려고 이 땅에서 발버둥 치고 있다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이라 그렇게 생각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래서 사계명을 잘 지키려고 노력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 계명부터 십 계명을 잘 지키려고 합니다. 지난주에 어버이 주일이었는데 성경은 명확하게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모님에 대해서 첫 번째 계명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바로 어버이날, 어머니날에 표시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행해야 할 모든 일들도 잘 행할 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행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는 성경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어, 비석이나 금덩어리를 수천만 원 쌓아놓아서 그걸 효라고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걸 효라고 얘기합니다. 가가지고 삼 년 가까이 지켜야 되고 이런 걸 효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그걸 보니까 그걸 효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해야 복을 받는다는 게 사람들이 가서 합니다. 거기다가. 그러니까 막 무덤도 엄청 크게 쌓아놓고 해야 되고 비석도 엄청 크게 해놓고 화려하게 해놔야 되고 이래 그것을 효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살아 계실 때에. 살아 계실 때라고 말합니다. 살아 계실 때에 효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쨌든 성경은 그 계명을 지키라 그렇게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죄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뭐냐 하면은 하나님의 법을 순종함에 부족한 것이나 혹은 그 법을 어기는 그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잘 드려야 할 이유도 여기에 있고 우리의 삶을 잘 살펴야 할 이유도 여기에 있고 하나님 명령을 지켜야 할 일도 여기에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킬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라고, 우리가 잘 지켜도 완벽하게 우리는 지킬 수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은혜로 지킵니다. 즉 구원받은 은혜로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소요리문답 십사 번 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수 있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못한 존재라서 죄인입니다. 사실은 성경은 우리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죄에 물든 사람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도덕으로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거듭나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고, 거듭난 백성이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로 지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잘 지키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